1970년 7월 11일 일본 후쿠오카 대학 반더포겔부 학생 7명이 홋카이도 히다카 산맥 종주를 위해 산에 올랐습니다. 학생들은 두 팀으로 나뉘어 이동했고 주인공인 5명은 25일 야영을 위해 산속 한 곳에 텐트를 쳤습니다. 그날 밤 야영지에 불곰 한 마리가 나타났습니다. 곰은 배낭을 뒤지고 식량을 훔쳐갔지만 사람을 공격하지는 않았습니다. 학생들은 곰이 다시 오지 않길 바랐지만 불행히도 곰은 그날 밤 텐트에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곰이 텐트에 구멍을 내고 파고들었습니다. 학생들은 패닉에 빠졌고 일부는 텐트를 박차고 달아났습니다. 다음날 새벽 곰은 텐트를 완전히 무너뜨렸고 학생들은 2명을 하산시켜 구조 요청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곰은 야영지 근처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27일 오후 일단의 학생들이 다시 야영지로 돌아왔지만 곰은 또다시 학생들을 노렸습니다. 곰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오히려 사냥하듯 뒤쫓았습니다. 밤이 되자 5명은 어둠 속에서 하산을 시도했지만 곰은 그들을 따라 내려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3명이 곰의 공격을 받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곰은 학생들을 추적하고 물어끌고 던졌습니다. 당시 목격자는 곰이 사라진 후에도 피비린내가 진동했다고 증언했습니다. 결국 생존한 2명은 가까스로 구조되어 산을 빠져나왔고 수색대가 뒤늦게 파견되어 사망자들의 시신을 수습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야생동물 사고를 넘어 사람을 집요하게 쫓고 반복적으로 공격한 전례 없는 불곰 습격 사건으로 일본 사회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후에 전문가들은 이 곰이 이전에도 사람을 습격한 적이 있었고 사람의 존재를 위협으로 느끼지 않았던 사람에 적응한 곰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일본 정부는 산악지역 야영 기준을 강화하고 곰 출몰 지역에 대한 주의를 강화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도 홋카이도에서는 곰의 출몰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 사건은 여전히 살인곰이라는 단어의 원형으로 회자되고 있습니다.